일본 시마네현의 독도 영유권을 주장하는 이른바 다케시마의 날 행사가 10년째 강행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사그라들지 않는 일본의 독도 침탈 야욕을 규탄하기 위한 범도민 결의대회가 지난 23일 포항시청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일본의 역사 왜곡과 부당한 영유권 주장에 대해 다시 한번 강력히 규탄하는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독도재단과 포항 독도평화 로타리클럽, 푸른 울릉도 독도 가꾸기 단체 등이 공동 주관한 이날 행사는 김관용 경상북도지사와 이강덕 포항시장, 최수일 울릉군수 등 지역 30여 개 단체 회원들과 1,500여 명의 시도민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는데요. 행사를 통해 일본의 독도 도발 행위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하는 결의문을 채택하고 우리 땅 독도 수호 의지를 국내외에 알렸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이번 궐기대회에서 시청 건물에 가로 16m, 세로 10m 크기의 대형 국기를 설치하고 태극기가 새겨진 풍선 1,000개를 날리는 퍼포먼스를 함께 진행했습니다. 포항시가 청결하고 쾌적한 도시 환경 조성을 위해 생활 쓰레기의 올바른 배출과 재활용 활성화를 위한 2015년도 생활쓰레기 10% 감량 대책을 추진합니다. 시는 우선 산하 관공서부터 앞장서 실천하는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종량제 봉투 부서 실명제를 운영할 계획이며 생활 쓰레기 감량을 범시민 운동으로 확산시키기 위해 여성단체를 비롯한 각 사회단체 등과 릴레이 캠페인을 전개할 예정입니다. 또 재활용품을 문전 배출에서 거점 배출 방식으로 전환하고자 하는 환경부의 정책 방향에 맞춰 재활용 동네 정거장을 시범적으로 설치 운영하고 재활용품 수집 보상금을 확대 지급하는 등 재활용 활성화를 위해 적극 나섭니다. 이와 함께 불법 투기 단속 인력 증원, 불법 투기 감시용 CCTV 추가 설치, 불법 투기 경고판 정비 등 불법 행위에 대한 단속 활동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철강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기업을 살리기 위해 포항시가 경기 활성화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우리 시에서 발주하는 모든 공사와 용역, 물품에 대해 지역 자원 활용을 원칙으로 하고 지방계약법이 허용되는 범위 내에서 지역기업 보호수단을 적극적으로 마련합니다. 공사의 경우 관급 자재는 지역기업 생산 제품을 우선적으로 설계에 반영토록 하며 대형 공사가 타 지역 업체에 낙찰될 경우 하도급 수주 기회가 지역기업에 우선적으로 주어질 수 있도록 권장해 고용을 창출해 나갈 방침입니다. 또 용역과 물품 구매의 경우는 여성과 장애인 기업을 통한 구매를 전년 대비 10% 이상 높여 경기를 활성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농업 분야 기본계획을 하나로 통합해 새로운 농정 패러다임에 대응하고 포항시 농업 발전의 청사진을 제시하기 위한 농업 농촌 및 식품산업 발전계획 수립 용역 결과 최종 보고회가 지난 16일 시청에서 있었습니다. 포항시 체육회는 지난 23일 이사회를 열고 포항시 체육회 규약 및 규정안에 대해 심의 의결하고 지역 체육 발전을 통해 건강한 포항 건설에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포항시가 소나무 재선충병의 인위적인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소나무류의 무단 이동과 취급 단속을 실시합니다. 이에 따라 2월까지는 소나무 이동 단속 집중 계도 기간으로 정하고 3월부터는 처벌 위주의 단속으로 전환됩니다. 바쁜 일상에 쫓기다 보면 따로 시간을 내서 문화생활을 한다는 게 때론 사치처럼 느껴질 때도 많은데요. 이렇게 메말라가는 감성 충전을 위해 포항시가 문화 배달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포항 포스팅에서는 소박한 행복을 배달하는 찾아가는 음악회 소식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화려한 조명, 완벽한 음향시설은 아니지만 시민들의 일상 속으로 직접 찾아가는 음악이 필요한 곳이면 언제 어디든 찾아가는 시립예술단이 있습니다. 그 흥겹고 감동적인 현장 속으로 함께 출발하시죠. 공연장에 갈 시간도 여유도 없다고 푸념하시는 분들, 이제 여러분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로 찾아가는 음악회가 열리기 때문인데요. 오늘은 또 어떤 곳에서 깜짝 공연이 열리게 될까요? 포항의료원에서 찾아가는 음악회가 열린다는 소식이 환자들에게 어떤 추억을 선물할지 기대됩니다. 이곳 포항의료원에요. 아주 반가운 소식이 들렸습니다. 어떤 소식이 들렸을까요? <laughs>
우리 포항시립합창단이 환자들을 위해서 이맘때 꼭 연주를 오고 있습니다.
사실 뭐 다양한 공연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이 병원에 오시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들이 본격적인 전문적인 공연장에서 연주보다는 오히려 찾아가는 음악회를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민분들이 다 공연장에 찾아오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음악은 누구나가 즐길 수가 있는 것이고 어디서든 즐길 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찾아가고 있습니다. 청중들이 원한다면.
고된 병원 생활로 지친 환자들에게 활력소가 되길 바라며 2층 강당에는 일찍이 공연 준비가 한창인데요. 수많은 관객들 앞에서 최고의 무대를 선사한 단원들에게도 이곳의 무대는 남다른 마음가짐을 갖게 합니다. 다른 분들을 위해서 직접 찾아가서 하는 공연은 느낌이 다를 것 같아요.
네네, 뭐 찾아가는 장소마다 조금 느낌이 다 다르겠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 이렇게 찾아오니까 저희 어머님도 사실은 뭐 이렇게 요양원 같은 데 계시다 돌아가셨고, 그래서 어머님 생각도 좀 나고, 예, 또 우리가 이렇게 좋은 재능 가지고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이렇게 우리 마음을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포항시립예술단 세계단체가 추진해온 찾아가는 문화배달 서비스. 단체마다 각기 다른 특색의 공연으로 꾸며지는데요. 소외계층은 물론 시민들의 삶의 현장 어느 곳이든 문화예술을 통한 행복을 선사합니다. 이제 공연장이 아닌 익숙한 장소에서 문화생활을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멋진 공연이 펼쳐지고 있어요. 저 이렇게 살짝 보고 왔거든요.
네. 예.
근데 아무래도 이 병원에서 열리는 공연인 만큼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제 매년 우리 그 포항시 시립 합창단하고 거기 그 관현악단 연주자 여러분들께서 매년 정기적으로 와서 봉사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저희 만성질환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굉장히 큰 위로를 받고 굉장히 그 병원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픈 몸을 이끌고 공연을 보기 위해 강당으로 모여주신 환자들을 위해 어느 때보다 진심을 다해 노래한 시립합창단원들. 그 마음이 고스란히 전해져 여기저기서 감사의 박수가 터져나옵니다. 아무래도 병원에 있다 보면 조금 힘들 텐데 이렇게 공연을 보니까 남다르실 것 같아요.
그럼요, 남다르죠. 아픈 것도 없어지고 아무래도 기분도 좋고 이 음악회 이거 공연 이거 어디 가가 봐요. 잘 못 보잖아요.
얼마나 이게 건강해지는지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좀 표현을 해볼까요?
건강해지는지요? 표현을 하면은 뭐 99%?
99%
<laughs> 건강을 말하자면은 99% 아픈데 지금 하나도 없어요. 지금 현재는. <laughs>
포항시립예술단의 음악 선물이 마음까지 따뜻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문화도 배달이 되는 예술도시 포항. 메마른 감성을 촉촉이 적셔줄 단비 같은 공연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이번에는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돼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 너무 감동적이었죠? 저도 감동 너무 받았습니다. 이런 멋진 공연이 내 발로 찾아가는 게 아니고 찾아옵니다. 포항시민 모두가 멋진 공연을 함께할 수 있도록 이렇게 찾아가는 문화 서비스가 계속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무리 바빠도 잊지 말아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국경일 태극기 달기도 그런 일들 중 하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돌아오는 일요일은 3.1절입니다. 1919년 3월 1일 독립선언서 발표로 대한민국의 독립의지를 세계 만방에 알린 것을 기념하는 이날, 태극기 달기로 나라사랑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클릭포항 준비한 소식 모두 전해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